안녕하세요. 과학로윤입니다. 오늘은 우주큐브로 뭘 들어갈 수 있는 큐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 우주큐브가 있죠? 먼저 다 펴줍니다. 모서리도 다 펴졌죠? 다 펴졌죠? 이제 매직큐브 만들기 시작합니다. 됐습니다. 이제 뭘 넣어보겠습니다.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제 이런 건 어디에 쓰면 좋을까요? 그 먼저 그 그 그 그 뭘 훔칠 때 바로 여기에 넣어버리면 훔칠 수 있습니다. <laughs>